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은 인사드립니다. 제가 천기누설급으로 정말 예언을 적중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저의 이 검색식을 말씀드리면서, 자, 기가 막히게 이 변곡 타점, 예, 화살표가 나오고 급등, 화살표가 나오고 급등, 여기서도 화살표가 나오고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거두절미하고 화살표 보시면, 예, 제가 이틀 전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그리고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나오고 요거 나온 다음에 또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요게 한번 또 나올 것 같아요. 이 느낌 오세요, 느낌? 예, 이게 조만간 coming soon을 하면서 요게 나오고 나서 무섭게 상승할 것으로 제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자, 이 느낌이 왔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아닌 밤중에 홍두깨처럼 요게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간격을 보고 조만간 이게 물론 이게 딱 일정하게 되진 않지만 요렇게 좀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느낌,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왜냐면 이 느낌은 단순히 이 검색식뿐만이 아니라 수급 순환매가 돌아가는 이 형국이 어떻습니까? 예, 로봇 쪽으로 AI로 돌아가는데 ESS하고 이런 쪽에 상대적으로 덜 갔잖아요. 그죠? 에너지를 통하게 하는 게 반도체고, 그죠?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게 원자력이고, 그러면 에너지를 저장하는 게 ESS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순환매, 그리고 2차전지 너무 소외됐다. 그리고 2차전지 우리나라 대한민국 기술력 괜찮다라고 봤기 때문에 감히 예언하고 적중했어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 BM 보시게 되면은 에코프로 BM, 자, 지금 아직 여기서는 시그널이 안 나오고 있는데 조만간 여기서도 이게 한번 나와줄 것 같아요. 이게 한번 나와주면서, 근데 조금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이게 한번 나오고부터는 좀 주기적으로 좀 잘 나오는 그게 있는데, 에코프로가 그만큼 좀, 예, 강하게 좀 반응을 해줬다. 스파크가 튀었다. 좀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에코프로 BM 이제 분석, 어차피 뭐 자회사잖아요. 뭐 분석하는 게 어차피 자회사냐, 뭐 지주회사냐 이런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보면, 자, 중국을 이길 수 있겠느냐, LFP. 저는, 예, 여기서, 예, 이거 지금 얼만큼 점유율을 뺏어올 수 있느냐, 이걸 좀 물어볼게요. LFP 중국한테 점유율 10년 후에 얼마 정도 뺏어올 것으로 예상하니, 이제 물어보는 거죠. 자, 보면은 최대 최소 30에서 50%를 본다는 거예요. 좀 어마어마한 수준이거든요. 예, 지금 이게 LFP가 리튬 인산 철이 자연에서 구하기가 좀 쉬워요. 예, 철 구하기 쉽잖아요. 리튬, 수소, 이 화학 여러분들 주기율표에서 3번인가 그럴 거예요. 예.
자, 중성자 3개, 뭐 원자 저기 뭐예요? 양성자 3개, 전자 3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자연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걸로 이제 싸게 만드는 전기차가 지금 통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봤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그 ESS나 전기차 이 업종에서 어떻게 시장 이제 봤냐. 중국은 싸게 만들면 우리는 고부가가치로 좀 만들자. 이런 느낌이었던지 않았을까, 전략을 세웠을 때. 근데 이게 너무 싼 게 잘 팔리는 거예요, LFP가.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우리나라 바둑 어떻습니까? 처음에 바둑이 어디서 시작된 거죠? 종주국이 중국입니다. 그러더니 일본에서 이제 그 다음에 정석적인 바둑, 그리고 그것을 정석과 어떤 그 실리 어떤 여러 가지 예, 완성형을 만든 게 어디예요? 한국이라는 거죠. 한국에서 조훈현 구단의 국수님부터 시작해서 이창호 국수님과 이세돌 국수님, 신진서 국수님이 있는 이러한 중국한테 1등을 내어준 적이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LFP에서도 대한민국이 DNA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기술력을 그리고 에코프로 갖고 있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LFP 및 코발트 프리 양극재 양산으로 전 세계 시장, 이게 워낙 매출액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매출액이 워낙 높고 영업이익률이 좀만 올라도 그냥 스파크가 크게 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유럽 북미 현지 생산 본격화로 장기 공급 안정성 확보, 리사이클링 연계 원료 수급. 이게 뭐예요? 리사이클링 이게 뭐예요? 네. 제가 아까 에코프로에서도 설명한 이거죠. 뭐예요? 예, 수직 계열화 볼 수 있죠. 수직 계열화, 원가 경쟁력. 그래서 원가 절감시키고 판매량 늘어나고 침투하고 점유율 올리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너무 저평가됐다. 그래서 중국의 점유율을 뺏어올 LFP 양극재 양산이 언제부터 Let's get started 한다는 거예요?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서 보급형 전기차 시장까지 지배력을 확장하는, 그쵸? 예, 이런 성장의 제2막에 진입했다는 명분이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1위 양극재라고요. 글로벌 1위, 1위. 예. 1위는 아무나 하나 쉽지 않죠. 게다가 지금 환경 파괴 심각합니다. 지금 자카르타의 수도, 인도네시아도 지금 수도를 옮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옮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물이 범람하고 지금 대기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방사풍을 막는 수준 넘어서 지금 이 복사열이 밖으로 못 나가서 지금 지구가 너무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러면 다 공멸에 처하게 되기 때문에 미국하고 중국이 앞장서서 IRM을, IRM, IRA 뭐 이런 것들, 환경, 친환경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빠르게 고삐를 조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간단하게 이제 우리 에코프로 BM의 수급을 살펴보시게 될 것 같으면, 예, 그러면 에코프로 BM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예, 여러분들 여기도 침 나요. 0141, 0196, 그 다음에 0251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제 주특기는 이런 검색식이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에코프로비엠 뭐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예, 뭉텅이로 뭐가 들어야 돼? 키움증권을 위시로 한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글씨 P2 죄송합니다. 개인 물량이 쏟아지면서 이 물량은 누가요? 예, 외인 메이저 수급들이 뭐를 하고 있더라? 개미 털기, 즉 매집을 하고 있는 형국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무려 모건 스탠리, 메릴린치, JP모건 솔치, 골드만삭스까지. 자, 말 다 했죠. 자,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보시면 신용 잔고율 바로 빚을 내서 투자한 1에서 10% 정도 평단 대비 수익 나면 던져버리려고 하는 그런 단타 악성 매물일 가능성이 큰데요. 이 신용 잔고율은 여기 보시게 되면 0.00 수준이니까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좋은 수급 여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마어마한 뭐예요? 매수 체결량이 터져 나오면서 이 매도 체결량을 압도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준 모습, 굉장히 줄 서서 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에코프로 BM 봐야죠. 에코프로 BM 보시면 지금 어느 순간 요게 파란색이 나오고부터 뭐가 본격적으로 시작될다고 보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2차 파동이 전개되지 않을까라고 제 예상 시나리오를 미리 말씀드리고, 자, 한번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월봉으로 보시더라도 월봉으로도 보세요. 키가 제가 봐도 요 시그널 나오고, 아, 진짜 이건 여러분들 너무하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해도 좀 너무해요. 이게 나오고 <laughs> 그때부터 시작이잖아요. 거의 어떻게 이게 바닥 부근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럴 때 잡아요. 이게 말이 이게 봉이 하나에 한 달입니다. 시그널이 주식을 잘하는 거는 뭐예요? 타점이 뜨고 나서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에코프로비엠 무슨 영역에 들어섰다? 바로 대응의 영역에 들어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상한 돌팔이 같은 그런 분석하면 그런 이상한 뭐 말만 하고 사고 팔고 이상하게 타점도 안 나왔는데 사고 팔고 왔다 갔다 하면 끔찍한 될 수도 있겠죠. 물론 뭐 저라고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이상한 데서 맥점 잡고 타점 대응하면 예, 뉴스 그냥 코에 걸면 귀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말 잘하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가 아니라 정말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다고 좀 개인적으로 미천하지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잡아드릴 건데 어떻게 타점을 잡아갈 것인지 제가 단타 나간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100% 무료입니다. 10,000번 넘게 강조를 드리면서 010-2648-4245로 예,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다, 예, 너무 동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타점 대응 가족방 입장하셔서 똘똘 뭉쳐서 가실 분들, 자, 요 단타 스윙 치지 마세요. 이거 치지 마시고 깔끔하게 숫자 1 하나 여기다 010-2648-4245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100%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 단타 나간 내용 분석 시작하면요. 1월 26일 맨발의훈이 5종목 단타 나갔고요. 5종목 모두 적중하는 실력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 살펴보시면 7시 55분에 비보존 제약 시가 매수 4,700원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제 평생에 갈고 닦은 이 급등 타점 검색식 요 시그널이 나오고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8시 10분에 대성 하이텍 시가 매수 5,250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장이 마감을 하면요. 장이 마감을 하면 1차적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나온 종목을 모두 일단 1차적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전일자 종가 이후에 미국장이 새벽에 열리잖아요. 이 미국장 때 주도주, 그러니까 주도 섹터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뉴스 수급 이슈 재료 제일 좋은 그런 섹터를 중심으로 다음날에 2차 필터링을 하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성 하이텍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대단히 적중 수익 축하드립니다. 또 8시 15분에 MI큐브 솔루션 시가 매수 9,500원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MI큐브 솔루션. 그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급등 직전에 얼마나 높은 확률로 적중할 수 있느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January 26 이 하루 만에 이렇게 5종목 다 적중을 했는데 8시 19분 운도 따라 주었겠지만, 자, 시가 매수 1,300원 매도 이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쎄노텍 보시게 되면, 쎄노텍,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급등 직전 이렇게 타점이 높은 확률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8시 27분에 DKT 시가 매수 8,750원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DKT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래서 요렇게 화살표, 그러니까 이렇게 화살표가 떴을 때 어때요? 우리는 그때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 그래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우리는 어떨 때 집중해야 돼? 보세요. 이게 뜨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 시세 거의 변곡에 잡아내는, 제가 봐도 놀랍습니다. 자, 그리고 어때요? 자, 쎄노텍도 MI큐브 솔루션도 MI큐브 솔루션. 자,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예, 요렇게 얘도 확장해 보시면, 자, 요 시그널이 떴을 때 어때요? 그때 단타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정쩡한 요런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은 눌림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자, 대성하이텍도 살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기가 막히게 타점 적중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면서 이 타점 함께 잡아가실 분들은 아래에 제가 연락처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 연락처로 깔끔하게 그냥 숫자 1 하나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100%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 타점까지 함께 실시간 정보 공유하실 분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100% 무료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